나눔 수요일 금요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 어, 예배 마치고 장터 있습니다. 그리고 구월 이십오일 마지막 주에 성경 골든벨 갈라디아서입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여섯 장뿐이 안 되니까 한번 쭉 한번 집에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옆에 성경 읽기표는 여러분들 하루에 그냥 이만큼은 내가 성경 읽는다고 시간 한 삼십 분뿐이 안 걸리거든요. 어, 집에서 한번 이렇게 쭉 한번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행복한 장터는 저희가 어, 십일월 십팔일 추수감사 주일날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는 엄청 풍성할 것 같아요. 추수감사 주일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십일월 일일부터 다니엘 기도회가 있습니다. 매일 저녁 일곱 시 반부터 한 열 시까지 있어요. 여러분들이 거기 꾸준히 나오시면 여러분들의 달란트가 엄청 많아질 것 같습니다. 매일 예배 드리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 기대하시고 다니엘 기도회 때 또 여러분이 은혜의 주인공, 기적의 주인공, 하나님 만나는 주인공 되게 해달라고 지금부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이 시간은요, 말씀 듣고 오시기 전에 먼저 우리 특별 찬양, 어, 있겠습니다. 예, 나와주세요. 특별 찬양 하실 분. 예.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주님 마음속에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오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 주여 함께합니다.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아멘. 감사 박수 올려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 실로암 찬양이 어, 예수님이 실로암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맹인이 눈을 뜨게 되는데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뜨게 돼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어, 하나님이 우리 지난주에 모든 사람을 맹인으로 만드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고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알아보지 못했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죠. 근데 음, 그 빛 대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심으로써 이제 우리 눈이 밝혀져서 하나님을 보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눈을 밝히러 오신 거예요. 하늘나라를 보게 하는 자로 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사야서 말씀하고 이 실로암 찬양이 참 많이 이렇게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 오늘 우리가 이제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삼십 장입니다. 이사야서 삼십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만 보시겠습니다. 제 성경책으로 구약성경 천일 쪽입니다. 천일 쪽. 예, 이사야서 삼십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삼십 장 일 절에서 칠 절. 예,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에 죄를 더하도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가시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함이 너희의 수욕이 될 것이라.
그 고관들이 소안에 있고 그 사신들이 하네스에 이르렀으나
그들이 다 자기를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 민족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니 그 민족이 돕지도 못하며 유익하게도 못하고 수치가 되게 하며 수욕이 되게 할 뿐임이니라.
내게 짐승들에 관한 경고라.
사신들이 그렇게 재물을 어린
등에 싣고 그들의 보물을 낙타 안장에 얹고 암사자와 수사자와 독사와 및 날아다니는 불매이 나오는 위험하고 공고한 땅을 지나
자기에게 무익한 민족에게로 갔으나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 일컬었느니라. 아멘. 예. 아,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이제 우리 막내가 군대에 가지 않았습니까? 아, 첫 편지가 왔어요. 근데 거기 뭐라고 써 있냐면 군대 생활 중에서 가장 힘든 게 가만히 있는 거래요. 그러면서 첫 주는 정신교육을 받느라고 하루 종일 책상 다리라고 하루 종일 앉아있대요. 예, 그게 가장 힘들대요. 그리고 또 힘든 게 뭐냐면 하루에 한 시간 반씩 가만히 서서 불침번을 쓰는 거래요. 그러니까 뭔가 움직이는 것보다 가만히 있는 게 가장 힘들대요. 그래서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아, 왜 군생활에서 이렇게 처음 간 아이들에게 가만히 있는 훈련을 시킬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드는 생각은요, 제가 얻은 정답은 뭐냐면 가만히 있어야 들립니다. 가만히 있어야 상사의 명령이 들리고 그 명령에 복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도 우리를 하나님 군사로 만드시는데 첫 번째 요구하는 것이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가만히의 훈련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가만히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가만히 있는 걸 잘하지 못해요. 그래서 어렸을 때 벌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막 떠들고 이런 친구에게 어떤 벌을 내립니까? 너 뒤에 서서 가만히 서 있어. 꼼짝, 이게 벌이었어요. 우리가 얼마나 가만히 있지 못하면 벌로 그걸 내렸습니까? 특히 우리가요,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내 마음이 너무너무 힘들 때 가만히 있지 못해요. 무언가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지 될 것 같은 그 불안감 때문에 우리는 더 분주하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라고 말씀하냐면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오늘날 너희를 구원하는 것을 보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걸 보면요, 그 다음은요, 우리가요 이상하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거는요, 나의 분주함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하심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한 마르다가요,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를 했어요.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으면요, 이 마르다는요, 예수님을 초대한 이에 그 주방에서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더 맛있는 음식을 해드려야지 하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동생 마리아는요, 이 마, 언니 마르다 일을 돕기는커녕요, 예수님 발치에 앉아서 말씀만 듣고 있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본 이 언니 마르다가요, 순간 화가 났어요. 순간 원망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가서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 저 혼자 일하는 거 안 보입니까?
말씀만 듣고 있는 이 동생을 저한테 보내서 같이 일하게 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예, 저기 마르다의 불평은 결국 누구의 불평으로 갔냐면 예수님을 향한 불평으로 갔어요. 세상적인 원칙으로 따지면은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이상한 말씀을 하세요. 너보다 네 동생이 더 좋은 편을 택했다. 너도 한 가지만 하든지, 그렇게 분주하게 하지 말고 한 가지만 하든지 좋은 편을 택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은요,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 신앙생활에 우선순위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종교를 보면은요, 수도생활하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종교생활하는 사람 볼 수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요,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욕심이나 자신의 욕망을 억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도를 닦거나 자신의 몸을 스스로 괴롭게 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그 모든 일을 통해서도요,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너희가 하는 그 모든 행위를 통해서도 나에게 올 수 없다는 겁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먼저 해야 할 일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앉아 있을 시간이 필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가만히 앉아 있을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그 제자들에게요, 이제 내가 하늘로 올라가니까 너 만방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너희는 가만히 이 성에 머물러 있어서 내가 약속한 것을 너희에게 내려줄 때까지 기다리라고, 가만히 기다리라고, 은혜를 받기까지 가만히 기다리라고 예수님 말씀했어요. 가만히 있는 시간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그 믿음을 선물로 받는 시간이에요. 우리 아까 성찬 말씀에서도 들으셨듯이 믿음은 어디에서 옵니까?
들음에서.
들음에서 오죠. 무슨 말씀을 들음에서 옵니까?
그리스도의 말씀.
그렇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에서 믿음이 와요. 그래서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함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으며 우리 안에 믿음이 생기면 우리는 이제 주님의 동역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주님과 함께 동역하는 자가 됩니다. 이때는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의 선물이 행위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열매입니다. 이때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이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어떤 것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때로는요, 우리 스스로도 놀래요. 어쩌면 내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지? 하고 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그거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요, 선지자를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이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거였어요. 너희는 다른 데 도움을 구하러 그렇게 분주하게 움직이지 말아라. 인생들을 찾아다니지 말아라. 내게 구하고 내가 너희를 구원할 때까지 가만히 앉아서 은혜를 받으며 기다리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보다도 더 힘센 강대국을 분주하게 찾아다녔어요. 특히 자신들이 사백삼십 년간 종살이했던 그 애굽을 특히 더 의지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백삼십 년이면요, 우리 아버지도 우리 할아버지도 증조 할아버지도 다 어디에 사셨냐면요, 애굽에 살았던 거예요. 사백삼십 년이면요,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들의 생각, 그들의 말, 그들의 음식, 그들의 사상은요, 이미 애굽 국민이었어요. 그래서 이들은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받고 그 광야 생활을 하면서도 무슨 음식을 그리워합니까? 애굽 음식을 그리워하잖아요. 애굽이 고향과 같았던 거예요. 이 광야에서도요, 애굽의 신 송아지 신을 만들어 놓고요, 이게 하나님이라고 경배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어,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애굽은요, 고향과도 같았어요. 어려울 때마다 생각나는 곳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곳이 있지 않습니까? 힘들면 생각나는 사람, 생각나는 곳이 있지요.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고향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자녀도 될 수가 있어요. 예, 친구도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보다도 먼저 의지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오늘 하나님은요, 그런 것들을 너희의 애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께 묻지 않고 다른 곳을 먼저 찾아가는 자식을요, 패역한 자식이라고 말씀해요. 당연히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 말씀을 들어야 할 그 자녀가 다른 것을 의지하니까 패역한 자녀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요, 너희가 애굽과 계약을 맺었으나 나의 영으로 하지 않았대요. 내게 묻지 않았다는 거예요. 애굽의 그늘 아래로 내려갔으나 내게 묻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서 이십오 장에서 뭐라 그랬냐면요, 내가 바로 빈궁한 자의 요새며 환난당하는 가난한 자의 요새며 폭풍 중에 피난처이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분명히 내가 너희의 그늘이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이 남유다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그늘이 아닌 애굽의 그늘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까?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맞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요, 매 순간순간마다 누구를 의지하고 살고 계십니까? 특별히 어려운 순간에 누구에게 묻고 계십니까? 예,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요, 하나님께 묻지 않고 행한 이 행동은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동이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행동이었어요. 하나님은요, 다윗 왕에게 말씀하기를요, 내 마음에 쏙 드는 왕이래요. 내 마음에 합한 왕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정권을 다윗 왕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이 다윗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써 전쟁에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마음에 쏙 든 이 다윗의 믿음은 무엇이었을까요? 다윗은요, 무엇을 하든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했습니다.
다윗은 전쟁에 능한 용사였어요. 그런데 이 다윗은요, 전쟁에 나갈 때마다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이 전쟁을 내 손에 붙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가라 그러면 다윗은 그 전쟁에 나갔습니다. 즉 다윗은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존중해 드렸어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의지한 다윗은요, 그 원수 갚는 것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요, 이 다윗을 어떻게 높여주셨냐면요, 평생 자신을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이 사울 왕을요, 길보아 전투에서 죽게 하십니다. 그래서 온 국민으로 하여금요, 다윗이 사울을 죽인 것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알게 하세요. 그리고 그 전투에서요, 이 사울의 세 아들이 다 그 전투에서 죽임을 당하게 함으로써요, 다 사울의 그 사위였던 이 다윗이 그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는 명분을 확실히 주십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요, 내 싸움이 하나님의 싸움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전쟁이 하나님의 전쟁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여전히 애굽을 의지한 이 남유다가 받을 결과는 오늘 말씀에 보면 뭐라 그럽니까? 너희가 받을 결과는 수치며 너희의 그 노력은, 너희의 그 분주함은 헛된 일이 될 것이라고 말씀해요. 너희가 의지하는 그 애굽은 가만히 앉은 라합. 라합은요, 바다 괴물이에요. 힘 있는 괴물을 뜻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가만히 앉아 있대요. 전혀 힘을 못 쓴다는 거예요. 너희가 볼 때는 그 애굽이 큰 바다 괴물처럼 보여서 너에게 힘을 줄 것 같지만, 지금 너희가 의지하는 그 무엇이 너에게 도움을 줄 것 같지만 그거는 가만히 앉아 있대요. 종이 호랑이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오히려 너희가 그것을 의지하는 거는요, 무너질 담벼락을 의지하고 금이 간 담벼락을 의지하는 것 같대요. 금이 가서 배가 불룩 나와 있대요. 그걸 의지하면요, 담벼락이 무너질 때 같이 무너지고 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요, 왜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해야 될까요? 오늘 그 뒷부분 말씀을 보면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토기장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토기장의 손에 들린 토기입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돼요. 또한 우리 인생길은요, 광야와 같습니다. 우린 때로는요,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 그 어떤 길이 바른 길인지 잘 알 수가 없어요. 또한 우리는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반드시 의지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이사야서 삼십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이에요. 이사야서 삼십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우리 같이 봅시다.
대저 이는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들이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너희는 바른 길을 버리며 첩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도다. 예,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이 택한 선민이었어요. 어려서부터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 백성이었어요. 그런데 이들이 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을까요? 그들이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아서예요. 하나님 말씀이 계속 들려왔어요. 선지자들에게 계속 들려왔는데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듣지 않고 자기 귀에 듣기 좋은 말만 들었어요. 선별해서 들었어요. 그래서 이들이 오히려 선지자에게 말하길요, 너희 우리 마음 아픈 말 하지 마. 회개하라는 말 하지 마. 부드러운 말만 해. 축복의 말만 해. 오늘 지금 그거 하고 있잖아요. 부드러운 말만 하라. 거짓된 거라도 그런 거 해. 귀에 듣기 좋은 말 해. 왜 내 귀에 아픈 말 하는 거야? 예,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하나님 말씀으로 다 안 듣고 어, 마음에 찔리는 말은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요, 이 구약에 보면은 거짓 선지자들이 나와서요, 그 뇌물을 받으면서 입에 달콤한 말들을 이들에게 해줬습니다. 너희 괜찮아, 평안해, 안전해, 지금처럼 살면 너희 축복받을 거야. 우리가요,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옛자아가 깨져야 됩니다. 내 습관이 깨져야 돼요. 내가 의지하는 것들이 헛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런데 누가 우리 자아를 깨뜨립니까? 하나님 말씀이에요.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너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세웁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살펴본 그 디모데 후서 말씀에도 보면요, 마지막 징조의 그 증거가 뭐냐면 사람들이 귀에 듣기 좋은 소리만 찾아서 많은 스승을 둔다고 말씀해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가 그래요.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마음에 맞지 않으면 자리를 박차고 나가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근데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다는 거예요. 우리가 병을 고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쓴 약도 먹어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수술대 앞에서 그 차가운 그 수술대 위에 또 앉아야 되는 거예요. 그 메스로 내 배를 갈릴 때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아픈 말씀이 내 말씀으로 들을 때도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그 말씀이 내 삶을 치료하고 내 삶을 회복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의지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의 그늘 아래 거해야 돼요. 오늘 주보 첫 번째, 두 번째 말씀 우리 함께 봅시다. 주보 첫 번째, 두 번째 말씀이에요. 이사야서 오십오 장 삼 절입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예, 너희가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서 들으면 너희 영혼이 산다고 말씀해요. 시편 백칠 편 이십 절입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예, 하나님이 우리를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데 어떻게 하십니까? 말씀을 보내서. 말씀으로 치료하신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그 위험한 지경에서 우리를 건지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써 우리 영혼이 살아나며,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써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며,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며 그 말씀이 우리를 치료하고 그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킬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여전히요, 이 남유다 백성들은요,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기다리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이 유다가 깨닫고 회개하기를 기다리셨습니다. 우리 이사야서 삼십 장 십팔 절이에요. 본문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삼십 장 십팔 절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어나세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또 말씀하기를 하나님을 사모하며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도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요, 사모하는 영혼에게 반드시 좋은 것으로 만족하게 하십니다. 예, 그러면서 오늘 여호와의 구원하심을 기다리는 자에게 놀라운 복을 약속하세요. 이사야서 삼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삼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같이 봅시다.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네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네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네게 응답하시리라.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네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네 눈이 네 스승을 볼 것이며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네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또 너희가 너희 조각한 우상에 입힌 은과 구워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여 불결한 물건을 던짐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가라 하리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요, 오직 여호와만 기다리며 여호와만을 의지하는 자에게 다시 통곡하는 일이 없게 하신대요. 너희 기도에 내가 속히 응답하신대요.
또한 너희에게 한 스승을 줄 건데 이제 우리의 눈이 밝아져서 그 스승을 우리가 보고 따라갈 수 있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 스승이 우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 왼쪽으로 치우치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이것이 바른 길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을 맹인으로 만드셨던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심으로써 우리 눈을 밝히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보며 가는 자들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요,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너희가 하나님 나라 볼 수 없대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예수님을 믿는 것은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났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분명히 말씀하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 증거, 내가 구원받은 백성인 증거가 뭐냐면 너희 삶에 우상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아멘.
예, 내가 의지하던 그 우상을 이제는 내가 불결한 물건을 던진 같이 내가 던져버리면서 내 삶에서 나가라고 한다는 거예요. 우리 삶의 우상이 제거되는 것이 내가 바로 하나님 백성됨의 증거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은요, 내가 애써서 하는 거 아니에요. 신앙생활은요, 어찌 보면 저절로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오심으로써 내가 그 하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내가 따라가는 게 아니고 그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나를 이끌고 가시는 겁니다. 예, 우리 오늘 주보 세 번째 말씀이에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이에요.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면, 성령님께 붙들려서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면은 육체의 소욕은 저절로 없어진다는 거예요. 내가 이런 죄 짓지 말아야지. 죄를 자꾸 바라보면요, 죄를 짓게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누군가를 자꾸 바라보면 닮아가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자꾸 바라보면, 성령을 쫓아 살면 이 내가 이전에 짓던 그 더러운 것들은 저절로 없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령의 소욕과 육체의 소욕이 서로 대적해서 성령과 육체는 절대 옛자는 같이 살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죄를 이기려고 애쓰지 마시고 하나님 닮으려고 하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 자가 하나님 자녀며 하늘나라의 상속자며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존중해 드리며 모든 일을 하나님께 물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함 받아서 바른 길, 의의 길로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의 영원한 스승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을 밝혀주셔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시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며 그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게 하여 주시고 옥토밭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들은 말씀대로 모든 일을 주께 묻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함 받게 하시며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는 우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놀라운 복의 주인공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 인생의 모든 싸움이 이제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싸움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쟁이 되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승리의 승전가를 부를 수 있는 우리들 모두 되게 하시옵소서. 모든 영광 아버지께 올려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시간 다 같이 일어나셔서.